한국 언론의 현실을 좀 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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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직 세팅 안 됐어.
됐습니까? 예. 예. 오늘 방송 출연을 위해서 평소보다 비누칠을 2배를 했습니다. <laughs> 한국 언론의 현실을 저는 몇 가지 말로 요약하고 싶은데요. 언론사는 있지만 언론은 없다. 기자는 있지만 저널리즘은 없다. 문제 해결자로서 언론이 아니라 문제 자체인 언론, 문제를 만드는 언론.
한국의 매체는 너무 속도에만 매몰돼서 너무 많은 것을 잃어버렸어요. 제가 볼 때는 속도 느려도 돼요. 방향을 잘 잡고 가는 것. 그게 더 중요하다고.
좋은 언론이 되기 위한 방법은 그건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근본적인 질문을 놓지 말아야 된다.
사실 언론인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부끄럽고 참담한 현실이죠. 언론의 자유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언론으로부터의 자유, 이것이야말로 지금 시민들이 언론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시각이라고 봅니다. 바로 이런 시민들의 기대와 염원의 산물이라고 보고요. 그런 기대와 바람 속에서 지금 성장하고 있다.
한 역할은 충분히 있죠. 우리나라의 어떤 치우친 운동장을 좀 보정해줬다 이런 면에서는 충분히 역할을 하셨고.
최근에 어려운 일을 겪어서 좀 이 시청자 입장에서 좀 안 좋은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새 출발을 한다고 그러니까 더욱더 힘차게 우리 사회의 진일보를 위해서 나름대로 역할을 하기를 바라고.
언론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질문만 놓지 않는다면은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국민들한테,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함께 고민하는 매체, 그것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언론의 언론화, 민주주의의 민주화, 시민의 시민화, 이것을 이끌어주는 기수가 되주길 바란다. 예, 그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저널리즘을 복원할 수 있는, 한국의 어떤 저널리즘의 신뢰를 복원할 수 있는 매체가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분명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